이거는 제가 먹고 싶은 떡이에요. 인절미랑 이런 절편? 이런 떡 되게 좋아하거든요. 오늘 제가 먹고 싶은 빵도 샀어요. 둘 다 소시지 빵이에요. 빵을 먹어볼까요? 지금이 2시인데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리바게뜨 후드 그릴 소시지라는 데워 먹어야 맛있는데 뜨거워서 안 데워 먹을 거예요. 요거는 하겐다즈? 아, 이거 하인즈 케첩. 하겐다즈는 뭐지? 너무 맛있다. 이거 꼭 사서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여기 안에 이런 피클 같은 게 들어있는데 맛있어요. 딱 다 먹으니까 물이 끓어요. 오. 서빙.
고기가 아예 이렇게 다 썰리지가 않네요. 얘를 이렇게 하고 엄청 약한 불로 1시간 이상을 끓여주도록 할 거예요. 다시 먹을까요? 얘는 절편. 떡들이 다 2,000원이었는데 2,500원으로 가격이 올랐어요. 너무 맛있다. 꿀. 저희 집에는 꿀이 항상 있어요. 우유랑. 왜냐면 아침에 엄마가 학교 다닐 때 우유를 맨날 해주셔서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기름에 살짝 붙여서 먹으면 인절미도 있어요. 인절미. 어머, 불이 꺼졌네? 짠! 소시지빵. 낙엽. 음? 여기서 안 먹는 거를 골라내야 돼요. 완두콩, 당근. <laughs> 편식을 좀 해갖고. 저는 콘옥수수도 진짜 싫어해요. 밖에서 파는 콘옥수수, 밖에서 파는 옥수수, 직접 삶아서 파는 거 말고 막 편의점에서 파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. 인공적인 맛. 너무 싫어해요. 그래서 학교에서 콘옥수수 들어있는 볶음밥이 가끔씩 나오는데 콘옥수수 다 빼고 먹어요. 그 정도로 약간 싫어요. 저는 짤 거면 짜야 되고 달 거면 달아야 되는데 왜 하필 볶음밥에 그렇게 단 옥수수를 넣는지 이해가 잘 안 돼서 빼고 먹어요.
제가 빵 엄청 좋아해요. 빵, 떡, 밥. 우와, 진짜 맛있다. 얘가 아까 먹은 소세지 빵이랑 다른 느낌으로 맛있어요. 걔는 약간 뽀득뽀득거리는 게 통째로 있었다면 얘는 하나하나 썰어서 마요네즈, 이런 소스들 그런 걸로 맛있었다면 걔는 단지 나는 소세지로 승부하겠다 이런 느낌이에요. 걔 빵도 좀 달라요, 느낌이. 거실에 에어컨 틀어놔서 너무 시원한 건 아닌데 아까보단 나아요. 에어컨 틀어서 여기까지 바람이 잘 안 와가지고. 이거 먹고 고기 조금 보다가 저는 나갔다 다시 들어오도록 할게요. 완두콩을 먹은 것 같아요. 저는 돈 쓰는 거 대부분이 다 먹는 거예요. 대부분이 아니라 그냥 다. 어쩔 때 가끔씩 옷 사고, 어쩔 때 가끔씩 화장품 사고 이런 거 빼고는 다 먹는 거예요. 맛있어. 와, 폭염 경보 떴어요. 폭염 경보 떴어요, 여러분. 야외 활동 자제. 35도. 난 나가야 되는데.